네, 좋아해요.
네, 요즘에는 근데 많이 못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좋아합니다.
네, 물론 좋아하니까 여기 와서 앉아 있습니다.
네, 가족들하고 보는 거 좋아합니다.
네, 전 아마 영화를 한 55년 정도 봤을걸요.
그렇죠. 시간이 나면은 텔레비 나오는 연속극이나 보고 또 옛날 고전 영화 좀 나오고 이런 거 보고 이러죠. 뭐.
알라딘에서 거의 마지막쯤에 자스민 공주가 노래하는 장면이에요.
외국 영화인데 탈옥해갖고 동물도 잡아먹고 이런 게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
트루먼 쇼 마지막 장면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볼 때마다 울컥하는 것 같아요.
벤허 영화 중에 전차 경주씬을 제일 좋아해요. 그 장면을 볼 때마다 카타르시스를 느낀다고 할까?
코미디의 왕에서 로버트 퍼킨스가 인질로 유명한 코미디언을 잡아놓고 본인이 무대 위에 서서 스탠딩 코미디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쇼생크 탈출. 거기서 이제 감옥을 탈출하려고 이제 하수구를 뚫고 밖으로 나왔을 때 팔 벌리면서 비를 맞을 때 그 장면이 되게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라는 영화에서 마지막 헤어지는 장면이에요. 근데 그 여자의 그 메릴 스트립의 그 안타까워하는 표정, 애절한 표정. 근데 지금도요, 한 영화를 5번쯤 봤는데 그거를 잊지 못하겠어요.
딱히 뭐 없네요.
장고의 D is silent. 호. <laughs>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내일은 내일 또다시 해가 뜬다.
극한 직업에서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런 대사가 있는데 너네 지금 이거 할 차례야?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치킨인가. 내 손 왕갈비 통닭입니다.
저수지의 개들에서 보면은 팀 로스 배우가 본인이 본인한테 쫄지 마, 아무도 몰라 라고 거울 보면서 얘기하는 장면인데 거울 보면서 Don't pussy out of me, They don't know shit 이렇게 하는데 이거보다 좀 더 이글이글.
역시 이거죠. 못 볼지 모르니 지금 인사하죠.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하고 이렇게 딱 인사하고.
엽기적인 그녀를 좋아해요. 마지막에 사랑한 여자의 맞선이나 미팅을 볼 때 거기서 견우가 얘기하는 거라. 하라 그러면 못 하는데. <laughs>
범죄도시 2요.
올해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톰 크루즈 나오는 탑건 아니에요?
최근에 헤어질 결심을 봤습니다.
요즘은 뭐 공조2가 제일 잘 나가는 것 같네요.
조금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탑건이 재개봉하면서 가족 단위로 보러 가는 사람, 뭐 부모님 모시고 가는 사람 많이 봐서.
기생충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산행 엄청 유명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던 것 중에 제일 유행했던 건 명량인 것 같아요.
와룡선생 상경인가? 김희갑 씨 나오는 게 있어요.
그때는 별들의 고향, 외국 영화는 대부.
명량이 1500인가 해서 엄청 인기 많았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다닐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나홀로 집에. 고등학교쯤 넘어갔을 때는 비트랑 타이타닉. 타이타닉의 그 선상에서 네, 이 장면은 이제 뭐 너무 진부해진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제 범죄와의 전쟁에서 최민식 배우가 경찰서에 끌려가서 반항하는 장면.
신세계 엘리베이터 씬에서 들어와 들어와 하는 그 씬이 제일.
오락용으로 내가 봤으니까 뭐 그 머릿속에 딱 각인된 게 없죠.
그 터미네이터의 마지막에 용광로에서 죽으면서 <laughs> I will back 하면서 엄지손가락을 치어 드는 그 장면이
겨울왕국에서 똑똑똑똑똑똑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 장면이 엄청 유명해요.
별들의 고향에서 나왔던 그 신성일 씨가 장미 씨를 저녁에 만나서 경아 오래간만에 누워보는군. <laughs> 그 대사가 아마 저희 세대 때는 많이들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타짜에서 나 2대 나온 여자야 <laughs> 하는 거 있잖아요.
변호인에서 송강호 배우분이 숟가락 국민입니다 했던 그 대사.
클래식에서 옷을 들고 달려가는 장면이 있는데 BGM이랑 다 기억이 나.
타이타닉에서 잭이랑 로즈가 바람 맞으면서 팔 벌린 장면.
라면 먹고 갈래요? <laughs> 네. 봄날은 간다에 나오죠.
알았는데 그 이름이 안 나네.
그냥 일상생활 속에 소소하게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
하나의 좋은 이야기를 듣는다? 그 부분이 저에겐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영화는 그러니까 제가 살아보지 못한 시간, 뭐 공간, 네, 그쪽으로 저를 데려다 주기도 하고 제가 알 수 없는 직업의 세계라거나 사람의 마음속까지 저를 데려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가 온갖 곳을 다 누빌 수 있는 아주 대단한 탐험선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이 더 영화 같고 영화가 더 현실 같을 때가 있어서 평행선? 현실과 평행해 있다고 생각해요.
한 가족이 한 주제로 한 영화로 하나 될 수 있는 게 요새는 많이 없어서 영화가 그런 점에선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쌓이거나 뭐 이럴 적에 하나의 그냥 오락물로서 아 재미있다 이리고 마음이 여유를 갖는 마음의 일종의 위안이 되는 안식처라고 생각합니다.
인생 그리고 삶의 의미, 치유, 또 미래에 대한 계획, 그리고 몰랐던 세계에 대한 접속. 그래요.